아, 날씨 너무 좋네. 아, 아 배고프지?
자기야, 배고프지? 내가 자기 배고플까 봐 어제 밤새서 이거 김밥 만들어 왔다.
응.
짜잔!
어? 이야, 이거 자기가 만든 거야?
자기 하나 먹어봐.
오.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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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때?
<laughs> 자기야, 밤엔 잠을 자. 이런 거 하지 말고.
왜?
응?
맛있는데 왜?
우리 엄마한테 요리 좀 배울래?
어머니한테? 아니야, 나 요리로 아주 유명하신 분이 있는데 나 그분한테 요리를 배워야겠어.
응. 그분이 누군데?
요리 명인.
제주도에 요리 명인이 있다고? 안녕하세요. 제주의 이 호, 삼 호도 아닌 제주 일 호를 찾아라 현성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설정미입니다. 오늘도 요리조리 눈을 크게 뜨고 제주 일 호를 찾아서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아, 벌써 힘드네요.
열심히 달려가봐야 되는데요. 제주 일 호를 찾아라. 오늘은 과연 어디로 가면 되나요? 누굴 찾아야 되나요?
네, 요즘 대세인 직업 중에 하나가 바로 셰프인데요.
어, 셰프.
오늘은 제주 전통의 향토 음식을 재현해내시는 전통 셰프, 제주향토음식명인 일 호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향토음식 명인 일 호? 어, 어, 오늘은 사람을 찾는 거네요.
어, 이 명인 하면은 뭐 많이 알려져 있을 것 같아서 쉽게 찾지 않을까요? 그런데 뭐 지난주처럼 막 이상한 그 미션을 수행해야 되고 이런 건 아니겠죠, 설마?
설마라는 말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말 괜히 나온 게 아니거든요.
잠시 후에 일 호 명인이 여러분께 직접 연락을 해오실 텐데요. 지령을 잘 받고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여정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은 뭐 그러면 뭐 명인이 연락도 직접 주시고 우리가 그냥 편안하게 그냥 오라는 대로 오고 가라는 대로 가고 편하게 가면 되겠네.
명인이 와서 미션을 드린대요. 묵은성길 이십구 다시 일 호 가서 인증샷을 찍어 보내주세요.
하... 예, 말이 필요 없어요. 크로스 한번 가자. 크로스. 크로스! 어, 말이 필요 없어요. 일단은 시간이 없는 것 같아. 빨리 아까 그 주소지로 빨리 가서 인증샷을 한번 남겨보자고.
네.
자, 출발 치겠습니다.
네.
자, 제주 일 호 명인 찾으러 출발!
자, 일 호를 찾으러 떠나볼까요?
주소가 이쪽 근방인데.
어, 저기!
오, 오, 맞죠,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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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맞네. 이십구 다시 찾았네요.
아,
명인이 알려준 곳은 이렇게 작고 아담한 옛집이었습니다. 혹시나 명인을 만날 수 있을까 부지런히 찾아봤는데요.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지금. 계세요? 잠겨있어, 잠겨있어, 잠겨있어.
잠겨 있어요. 시작.
왜 이곳에 와서 우리 보고 인증샷을 찍으라고 했을까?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저희도 궁금함을 꾹 참고 다음 연락을 기다려봅니다.
어, 왔어요, 왔어요.
왜요, 왜요, 왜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어.
다음은 중앙로 백십일로 가서 인증샷을 찍어 보내래요.
명인이 인증샷을 좋아하시나 봐요. 저희는 또다시 인증샷을 찍으러 떠나야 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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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찾았다.
중앙로 백십일.
십일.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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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해서 이렇게 찍어야 건물 잘 나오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오, 하나, 둘, 셋.
이 건물은 과연 명인과 어떤 관계가 있는 곳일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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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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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 진동. 어, 전화, 전화가 와요.
어, 진동을 그렇게 요란하니. 어, 왔어요, 전화 왔어.
어, 네, 네, 여보세요?
네, 제가 명인에 대해 제보할 게 있는데요.
네.
어, 저를 만나러 와주시겠어요?
어딘데? 어디 빨리 불러봐, 빨리 빨리 간다고, 간다고.
네, 어, 어디, 어딘지 알려주시면 저희가 지금 바로 갈게요.
자연과학대학 일 호관 사백삼십육 호입니다.
아, 자연과학대학 사 층이래요.
지금 이 제보자가 제보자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네.
일단 글로 갑시다.
네, 자연과학대학 사 층.
갑시다. 빨리 어디로 가, 어디로 가면 갈 수 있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돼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자.
네.
제보자를 만나러 발빠르게 찾아간 제주대학교.
구 다시 사백삼십육. 이 안에 제보자가 있다는 거야. 밑으로 밑으로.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너무 미인이시다.
어.
이 미모의 여인이 바로 제보자입니다.
제보 전화를 받고 이곳에 찾아오게 됐는데, 아니 명인하고는 어떤 관계신가요?
네. 아, 사실 저희 대학교에서 강의를 오랫동안 하셨었거든요.
어.
네, 제가 옆에서 항상 지켜봤습니다.
아.
아,
네.
음.
명인이 강의를 하셨다구나.
그분을 어디로 가면 만날 수 있는지 빨리 물어봐요, 정민 씨.
네, 어디로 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선물.
네네네.
와, 잘, 잘, 잘. 저도, 저도 보여주세요.
정말 저 여자한테 이런 쪽지 받아본 거 처음이었어요.
어, 정말 뜬금없습니다.
아.
아니 근데 교수님, 그
아,
네.
명인이 다 좋은 말씀만 해주셨잖아요. 뭐 단점 이런 건 없을까요?
네네네.
명인도 단점이 있구나.
일단 예의 바르지 않은 거를 치유하세요.
음, 예의 바르게.
어,
네네네네네네.
어, <laughs> 왜 저를?
어 그럼 인사만 잘하고 이렇게 하면은 명인이 저희를 싫어하지 않겠죠?
네네. 네네. 인상을 웃으면서.
아, 아,
웃으면서
예.
웃으면서 이렇게?
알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너무 과한가요?
일단은 그 예의 바른 사람 좋아한다고 하니까 일단 가면은 예의를 갖추고 인사를 먼저 드리면 그분이 저희를 또 반갑게 맞아주지 않을까.
네. 네네. 오, 네. 인사하는 연습부터 해야 할 것 같은데.
그 인사 한번 해봐요. 자, 자 인사 차려 인사.
네. 네.
어, 그렇지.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좀 더 올려야지 이게.
어, 아, 네.
어, 자, 자.
안녕하세요.
어, 아니 그것도 목소리 깨지잖아.
어, 어, 네, 다시.
그러니까 음식에 관련된 분이니까 아마 그 식당에 오신 손님들 반기는 것처럼 이렇게 어,
음. 네. 아, 네. 좀 어머니 미소를 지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음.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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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인을 만나러 온 곳은 유수암에 있는 한 식당입니다.
그러니까 어? 잠깐만. 저 맞지?
네. 들어가자마자 이곳에 명인이 있다는 증서가 저희를 맞이해 주더라고요.
명인 일 호 선생님!
명인 일 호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제대로 찾아왔습니다. 제주 향토음식 명인 일 호 김지순 선생님 드디어 만났습니다.
일단은 정민 씨, 그 최인수 교수님이 우리 명인은 그 예의 바른 사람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정식으로 인사드리자고.
네. 네.
자, 차렷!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오늘 저희가 찾은 명인 김지순 선생님은요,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제주의 요리를 훌륭한 문화로 자리 잡게 만든 장본인이죠. 오늘은 명인이 걸어온 쉽지 않았던 길을 돌아보겠습니다. 김지순의 오십 년 요리 인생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저희한테 첫 번째 이제 미션으로 묵은성 집에 다녀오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남다른 좀 이유가 있을까요? 갔다 오라고 한?
아주 꿈도 있었고 내가 요리를 처음 강습이라고 해서 시킨 데도 묵은성이고요.
어.
거기 이제 식탁을 놓고 어 이제 퇴근해 오는 은행 직원들이라든가 교사들이라든가 해서 거기서 요리를 가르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들 둘도 거기서 낳고 <laughs>
아.
아.
결혼, 결혼도 거기서 했고 그래서 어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정말 대단한 추억의 이제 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어.
아, 그러면 처음 관심을 이제 갖기 시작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요리와 평생 함께 하겠어라는 좀 그런 길을 선택을 하게 된 좀 계기가 있을까요?
네. 음식을 좋아하니까 어려서부터 집에서 어머니가 그 남달리 좀 이제 그 우리를 교육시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어머니가 일본에서 중학교를 나오신 분이기 때문에 에, 여러 가지 그 환경이요. 안 받던 그 다른 집에서 안 받던 그런 접시라든가 이런 거를 일본에서 기-, 귀향하면서 이제 다 가져오신 거겠죠. 그러면서 이제 그 보고 자랐고 음식 하나 만들더라도 좀 이제 특별하게 만들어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음식이라는 것은 그 재밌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 처음서부터 내가 향토 음식을 한다든가 그러진 않았는데 지금 생각하면 향토 음식에 관심을 가졌다는 것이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야. 또 두 번째 미션 있었잖아요.
네, 두 번째도 사진.
예.
제가 팔십오 년도에 제주도의 그 요리의 불모지 땅에다가 그, 그 삼 층에다 요리학원을 처음 개원했습니다.
와.
팔십오 년도에 요리학원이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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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월 이십오일 것도요.
요리를 배워야겠다는 그런 생각들 하는 사람이 그 당시에 있었을까요? 이게 학원 차리고 나서 뭐 재미난 에피소드라든가 뭐 추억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제주도의 요리학원을 차리고 보니까요.
학원생이 없어요. 그래서 친구들 그냥 맨날 가서 놀고 앉아서 뭐 만들어 먹고 이렇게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아, 선생님 친구분들만 먼저 해가지고.
<laughs> 예, 예, 예.
오.
한 번은 정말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 왕준현 선생님을 여기 여성회관에서 모셔가지고 요리 강습을 하려고 그래서 사람을 다 모집해놓고 했는데 비행기가 결항이 돼버리는 거 있죠.
어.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대신 <laughs> 가슴이 떨리고요, 어.
대신.
손이 떨리고 <laughs> 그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나, 물론 집에서 조금 조금은 했었지만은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다는 것은 처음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조금 조금 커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제 딸처럼 해가지고 외국이나 어디 갈 때 저를 데려다니고 해서 어, 정말 그 어머니가 두 분이 계셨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분은 이제 저를 가르쳐 주신 어머니고 또 이제 집에서 가르쳐 주신, 낳아주신 어머니, 이렇게 해서 두 분을 모시고 세상 사람이 다 압니다.
네.
제가 어머니 둘이라고 하는 거는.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
개척자에서 명인이 된 현재는 어떨까요?
그 제주 향토음식 명인 일 호로서 처음 제주에서 일 호잖아요.
네.
그 감동? 그 선생님 그 조리사 자격증 뭐 이거랑은 또 다를 것 같아요.
이천십 년 십이월 달에 봤는데 가슴이 먹먹하고 아무 생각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에서 그 서류를 다 이렇게 그 갖추느라고 애썼던 거 이런 것이 폭삭 이렇게 제주도 말로 내려앉는 것 같아서 아무 생각도 없고 하루하루 하루 이렇게 감격스럽고요. 아유, 책임감을 가져서 내가 어, 정말 그 생명을 다할 때까지 예, 제주도 향토 음식을 더 조사를 하고 또 많이 발굴도 해야 되겠다. 아, 그리고 예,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도 해야 되겠다는 그런 그 마음이 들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선생님만의 요리 철학이 굳건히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음식에 대한 철학이라고 그러면은 제주도 음식이야말로 세계적인 음식을 한번 만들어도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어, 일본에 이 년 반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향토 음식을 가르치러 다녔습니다. 거기는 교포도 많으니까요. 잊어져 가는 거를 가르쳤더니 눈물 나게 좋아하더라고요. 사월 달에도 이제 가가지고 특강으로 이제 갔는데, 예, 가서 몸국을 했습니다. 몸을 가지고 갔어요.
음.
네.
그랬더니 어머니하고 딸이 와가지고 그 딸이 설명을 하는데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면서 몸국을 드신다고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음. 향수에 젖어.
예, 그런 걸 보면은 물론 그 옛 생각도 나겠지만은 새로운 또 이런 거를 요리법을 또 세계 각국 사람들 앞에 이렇게 그, 에, 전달할 수 있다는 것도 자부심을 가지고 그런 데서 더한 그 무게감을 가지더라고요.
명인이 후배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제주도에 선생님처럼 그 요리하시는 후배들에게 예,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
그 하다가 중단해버리지 말고 한 우물을 파라고 하고 싶어요. 한 우물을 파고 어떤 그 어려운 역경이더라도 그런 거를 극복하면서 또 그렇게 또 밟고 일어서야, 어려운 거를 밟고 일어서야지 또 자기 걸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어, 허술하다고 하지 말고 좀 더 자세하게 예, 그렇게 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야 돼요. 그 재료 자체만 그 논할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제철 음식이라는 얘기겠죠. 예, 예.
어...
만약에 선생님이 다음 생에 다시 이제 태어난다면 같이 이제 요리사의 길을 똑같이 걷고 싶으세요?
예. 또 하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은 재밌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요리 하나만이 아니고 이걸 만들 때에 어떤 접시에 담을까, 어떤 칼라에다가 이거를 매치시킬까, 또 위에 고명은 뭐를 할까, 이런 것까지도 생각하면서 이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번 제가 음식 연구반이 있어요. 그 반들 모여서 음식을 가르칠 때도 그냥 가르치는 게 아니고 위에 이제 그 고명 얹는 것도 어떤 색 위에 어떤 거를 놔야지 이쁘고 이런 것도 다 이제 가르칠 정도로 하기 때문에 다시 태어나도 요리하겠습니다. 예.
아, 저는 뭐 다시 태어나도 어, 선생님 찾아서 꼭 오겠습니다.
저도요.
<laughs>
<laughs> 저도요.
제주 향토음식 명인 일 호 김지순. 그녀의 이름 앞에 붙은 수식어는 절대 화려하지 않습니다. 제주 음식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으로 누구도 걷지 않았던 길을 만들어낸 흔적이죠. 초라하게 사라질 뻔한 제주의 음식을 세계적인 문화의 아이콘으로 만들어낸 그녀는 진정한 명인이자 우리의 자랑입니다.